먹으면서 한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지난번에 제가 말씀하셨듯이
조금 더 가까이 가야 돼.
단전으로 웃는 것입니다. 이 단전이라는 것은 내 숨을 매 뱉는 동시에 들이마실 때가 아니라 하 하고 내 뱉을 때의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천천히 가요.
그래서 웃으시면서 우하하하하하하 이렇게 치세요.
저거 찍어.
시작.
아니, 저거 찍어.
우하하하하하 우하하하하. 그 다음에 조금 세게 이름 때리세요. 자기의 단전을 때리셔야 됩니다.
야, 너
시작.
저
좀 더 가까이 있다.
예, 근데 그러니까 다시
단전 호흡하는 걸 먼저 배워야 돼요.
예, 말씀을 드린다면은 우선 그 배에 아랫배에 힘을 주시면서 주기 위해서는 하하하하하하 이 단전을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세게는 때리는 것까지 그거 계속 하겠습니다.
설명을 찍어야 돼. 긴장감 찍으라는 거야, 설명을. 설명을. 긴장 없이가 찍어.
예, 그 다음에 다 일어나셔가지고요.
일어나가지고요.
주먹을 쥐고 단전을 치는 겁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옛날 사람들이 그 지혜로운 사람들이 많이 살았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참 웃고 나서 배 아파 그러고, 어떤 사람들은 창자가 끊어질 것 같아. 아파, 아파. 그러는 건 뭐냐면 그 단전에다가 힘을 많이 주고 웃었다 하는 얘기가 이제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그 처음에 일어나셔가지고 큰 거울을 보신다면은 내가 단전으로 웃는지 그것을 보실 때는 하 이렇게 내쉬는 걸로 하하하하 시작. 세게.
예, 이것이 이제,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우리가 지금 하는 거는 웃음 체조가 되겠죠. 이제 그래서 그 웃음 체조 기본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으아 하하하 하세요. 으아! 예, 그 다음에 기본 자세 하게 되면 이 손이 아, 예, 태권도식으로 이렇게 이제 해야 활발하니까 하! 예, 처음에 손을 보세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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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른손 나가고 우손 나가고 멈추고, 그 다음에 왼손 나가고 양손 나가고, 이걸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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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기본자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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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강사가
시작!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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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그래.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뭐 두 손 같이 하셔도 좋고, 이왕이면은 좀 재밌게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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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이 이제 기본 동작인데 한 세 번을 같이 연결해서 합시다.
기본 동작이
이러면서 하하 이거 하자면 웃음 체조 시작!
예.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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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선생님, 선생님 따라하면 안 돼요.
하! 하! 그렇게 이제 해서 연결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점도, 예, 그러니까 박장대소.
박장대소 하재. 박장대소.
지난번에 제가 합장대소라고 그랬지만 어떤 곳에서는 이거 합장대소라고 그걸 손을 맞서 하자 하고, 어떤 데는 박장대소 아주 박수를 치면서 이제 하는데, 어쨌든 15초가 지나가도록 한 번이 한 유닛이 15초가 지나가도록 그렇게 하시겠습니다.
박장대소.
그러면 박장대소 하게 되면 이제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박장대소, 예, 그 다음에 이 몸을 쭉 돌리면서 한 바퀴 돌고 또 이쪽으로 한 바퀴 돌면서, 예, 이렇게 하죠.
이거 확장대소야? 박장대소. 아예 박장대소.
자, 예, 그러면 예, 박장대소 시작!
때리면서 도는 거예요?
예, 이것이 이렇게 되면은 처음에 박장대소 한 이것이 한 5초 나가고, 그 다음에 이거 한 바퀴 돌 때 한 5초 나가고, 그 다음에 이거 한 바퀴 돌 때 15초 이상이 그렇게 된다.
그래서 15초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것이 원 세트. 그 다음에 아주 이제 세게 웃는 거는 그거는 요절 보통이라고 그래요. 그건 뭐냐면, 예, 이거는 아주 자기가 요절 보통 지금 예, 숨이
아, 여기 뭐 테이블 하나 있어야 돼. 세볼 때 그래.
넘어간다 이겁니다.
그러면 박장대소.